뜨신 친구들 안녕 안녕. 아, 네네. 제가 오늘은 그 이번에 그러니까 새로 나온 실이니까 이게 PP 재질, 폴리 재질의 실인데 음, 이걸로 이렇게 컵받침을 떠봤어요. 이쁘죠? 어, 뜨신 별빵, 어, 수세미 도안을 응용해서 뜬 거죠. 뜨는 법은 유튜브에 올려놨으니까 어, 제 채널을 확인해 보시고요. 어, 이거 뜬 김에 이런 재질의 실들은 어떻게 다림질을 해야 될까 혹시나 궁금해 하실 분들도 있을 것도 같아서 어, 다림질을 하려다가 어, 이걸 영상으로 찍어서 올려봐도 괜찮겠다 싶어서 한번 올려봐요. 사실 별 특별한 건 없는데 그래도 어, 여러분들께 어, 참고가 되고 도움이 될 수도 있으니까 아, 한번 올려봅니다. 음, 지금 보시면은 요거는 이미 이제 다림질을 해놓은 거죠. 다림질을 해놓은 거죠. 어, 근데 지금 이 두 개는 아직 어, 뜨기만 하고 아직 하지는 않은 상태인데, 음, 자, 이게 꼭 폴리 재질이 아니라도 다른 것도 사실 마찬가지기는 해요. 어, 그런데 음, 요런, 요런 재질로 떴을 때, 어, 컵받침 같은 걸 특히나 떴을 때, 어, motif 같은 것도 마찬가지인데 어떻게 이제 다림질 할 것이냐. 음, 스팀이 잘 나오는 다리미가 있으시면 좋은데, 뭐, 안 나오시면은 안 나오시는 대로 물을 뿌려서나 아니면 하시면 그걸로 되긴 될 거예요. 어, 일단은 한번 다려볼게요. 여기 일단 하나를 살짝 치워보고, 어, 그리고 motif나 아니면은 그런 요런 거 다릴 때, 어, motif도 마찬가지인데 요 면에서 다리지 말고 일단 뒤집으세요. 어, 뒤집어서 뒷면에서. 왜냐면 그래도 뒤에서 다리면은 살짝은 누르더라도 이제 원래 니트의 입체감이 살아야 되잖아요. 앞면에 이 볼록볼록한 입체, 입체감을 최대한 살고 있, 최대한 판판하게 하면서 입체감을 살리려면 이제 앞은 일단은 냅두고 뒷면에서 뒤집어 놓고 이 모양을 최대한 핀 상태로 눌러서 어, 모양을 잡아서 이대로 바로 다리면 안 되고요. 이렇게 다리미를 바로 놓으면 안 되고요. 어, 그 천, 천 조각이나 그런 거 있으면은 얹어서 하나 덮고 천을 한 겹 덮고 하시면 되는데 저는 이거 사용할 거예요. 그 패스트푸드점 있잖아요. 거기서 어, 햄버거 takeaway 한 다음에 거기 냅킨 줬잖아, 주잖아요. 그런 거. 어, 그거 지금 그냥 펴가지고 어, 이렇게 펴서 이제 접어놓은 거거든요. 이렇게 해서 덮어놓고 이걸로 바로 요렇게 얹어서 살짝 살짝 눌러서 이렇게 음, 달래듯이 어, 요런 식으로 해주는 거예요. 지금은 제가 스팀 잘 나오는 다림인데 일부러 스팀은 안 하고 있거든요. 음, 스팀이 안 나온다는 가정하에 어, 너무 뜨거우면은 그래도 혹시나 그거 이런 재질은 녹거나 데미지가 갈 수 있으니까 요렇게 요렇게 달래듯이 어, 요렇게 해주고 한번 볼게요. 음.
어, 짜잔! 어, 확실히 펴졌죠. 어, 지금 이게 어, 스프레이로 좀 물을 좀 뿌려주거나 그렇게 해서 하면은 더 잘 될 텐데, 어, 일단 지금 요 상태는 어, 아무것도 안 뿌린 상태인 거고요. 어, 스팀을 살짝 줘서 다시 다려볼게요. 아무래도 스팀이 <laughs> 잘 나오면은 스팀을 <laughs> 하면서 다림질하는 게 좋아요. 아무래도 열 전도가 더 잘 될 거라서 요래요래 어, 요렇게 요렇게 다려주면은 어, 아주 이쁘게 다려지죠. 다시 잠깐만, 다시 한 번만. 다림질을 하면서 혹시나 원형이 원형이 살짝 삐뚤어지거나 할 수 있잖아요. 뭐 민감하지 않으면 상관이 없지만 요렇게 보면 아, 여기가 약간 눌렸다, 여기가 볼록하다 하면은 이렇게 살짝 열을 받았을 때 모양을 잡아주면 얘가 모양이 잡혀요. 그러니까 이렇게 스팀을 좀 떼, 열을 준 다음에 펴서 약간 튀어나온 데는 눌러주고 안 나온 데는 살짝 당겨주고 이런 식으로 하면은 어, 완벽한 원형으로 잡으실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잡아주고, 음, 지금 제가 카메라 앵글 때문에 각이 안 나와서 어, 지금 모양을 제대로 잡기는 힘든데 이런 식으로 해서 음, 음. 자, 열기를 빼고 보면은 타라! 이쁘죠? 요렇게 이쁘게 이제 어, 판판하게 어, 다려져요. 자, 이제 마저 같은 방식으로 마저 요 녀석도, 요 회색도 한번 다림질 해볼게요. 똑같이 뒷면으로 두고 어, 뒷면으로 두고 요렇게 꾹꾹 눌러서 어, 어, 내가 떴지만 너무 이쁜걸? 이쁘다. 요래 요래 스팀을 쐬면서 어, 요렇게, 아이고 아이고 마스카라 병원에 넘어졌다. 여기 보시면은 어, 어, 음, 이렇게 펴주면서 요렇게 냅킨까지 활용하는 뜨신스 역시 어, 환경을 아낄 줄 아는 음, 이라고 한번 던져봅니다. 어, 요렇게 하면은 음, 이렇게 이쁘게 어, 다림질이 돼요. 특히나 작품을 여러 개 뜰 때는 세트로 만들거나 할 때는 어, 땀에 따라서 조금씩 또 이제 사이즈가 또 차이 날 때도 있잖아요. 그럴 때도 어, 조금 큰 거는 요렇게 눌러서 약간 줄여두듯이 다리고, 조금 작은 거는 늘리듯이 다리면은 어느 정도 또 다 맞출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것도 한번 다림질 하시면서 활용해 보시면 돼요. 짜잔! 이쁘다. 음, 지금 요거 보시면은 제가 뜬 초승달, 어, 다음 주에 어, 초승달 수세미를 함뜨를 할 건데, 어, 어쨌든 요 지금 그 수세미 도안을 또 이제 응용해서 뜬 컵받침인데, 이것도 자세히 보면 여기 약간 볼록 튀어나오고 막 그런 느낌이 있죠. 어, 아직 완벽하게 원이 아닌 것 같은 느낌이잖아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게 열을 좀 매겨주고, 음, 여긴 좀 누르고 누르고 이렇게 누르고 당기고 누르고 당기고 누르고 당기고 어, 해주면서 모양을 잡아주면은 어, 별 차이 없다고. 그러니까 어, 그거 그렇게 개의치 않으시는 분들은 어, 굳이 이렇게까지 하실 필요는 없는데, 음, 모양이 조금 삐뚤게 나왔어도 다림질만 잘하면은 어, 완성도가 확 올라가요. 이게 지금 제가 컵받침을 다림질하고 있지만 컵받침을 말고도 다른 작품들도 그렇거든요. 이제 다림질만 잘해도 정말 멋진 작품이 된다. 어, 됐다. 짜잔! 아까 전에 살짝 볼록했었는데 여기 동글려진 거 보이시죠? 어, 요렇게. 요렇게 해서, 음, 요렇게 해서 이제, 어, 오늘은, 어, 다림질을 한번 해봤습니다. 어, 이런 식으로, 어, 다림질 뿐만 아니고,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어, 폴리 재질의 실이라서 녹는 거라서 이렇게 뭐 한 장 얹고 한 건데요. 뭐 이런 거에서 뭐 다른 거, 다른 실들 다림질 하는 거라든지 뭐 기타 등등 뭐 혹시나 도움이 될 수 있을 만한 것들이 있으면 한번 또 찍어서 올려보도록 할게요. 음, 음.
네네. 그러면 여러분들도 뜬 거 이렇게 어, 함께 한번 다려보시고요. 어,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뜨신 친구들 안녕, 안녕.